이번 주 다우지수가 만 팔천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내년 증권 시장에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증권과 경제 동향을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지난 수요일 사상 처음으로 만 팔천 선을 돌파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이천십오 년 증권시장과 경제 활성화에 파란불이 들어왔다는 분석입니다. 현재 증권시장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주가는 저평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가의 급상승은 보다 힘들지만 천천히 상승하는 분위기는 이어갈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경기가 조금씩 호전되고 있는 분석과 함께 에너지 섹터에서는 조금 둔화된 부분은 있지만 전체적인 업종은 이익 전망치가 꾸준히 개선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같은 경우도 뭐 경기가 예를 들어서 이제 금리 인상하는 시기가 조금 더 늦춰지거나 아니면 전체적인 연준에서는 일단은 비둘기파적으로 계속 장을 예를 들어서 이제 뒷받침을 해준다고 하면은 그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못 올라갔던 것들이나 섹터 로테이션을 하면서 다른 주식들이 번갈아 올라갈 수 있는 찬스가 생기는 거죠.
증권시장이 활성화를 보임에 따라 이천십오 년에는 밝은 경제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들어 고용 창출이 늘고 있고 원유 가격이 급하락함에 따라 소비자들의 disposable income, 즉 자신의 소득을 제외하고 추가로 소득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원유값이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세금 삭감, 그러니까 tax cut을 받은 거하고 비슷합니다. Disposable income이 이천십사 년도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소비자들은 돈을 더 많이 쓸 겁니다.
증권시장이 활발해지면 돈 유통이 빨라지기 때문에 주택시장이 탄력을 받는 동시에 도미노 현상으로 고용시장에도 원동력이 생긴다는 설명입니다. 로컬 경제도 새해의 전망은 밝은 가운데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릭 가세티 엘에이 시장이 추진하고 있는 최저임금 인상안은 오히려 고용 창출을 줄이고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에게 장애물이 될 수 있어 조심해야 할 예민한 부분이라고 지적됐습니다.
Minimum wage 그쪽에서는 어, 가령 뭐 기계를 더 많이 쓴다든지 테크놀로지를 많이 쓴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딴 어, 지역으로 옮긴다든지 어, 그래가지고 오히려 엘에이에서는 고용 창출이 줄어갈 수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또 이천십오 년 사월 이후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에프알비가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라고 전망됨에 따라 미국의 돈이 몰려 달러 가치가 상승이 예측되고 있는 가운데 이천십오 년 한 해 동안 경제가 서서히 활기를 찾을 것이라는 반가운 전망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